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 연휴를 앞두고 경남도의 발걸음이 빨라졌습니다. 추석 맞이로 분주한 경남의 소식을 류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떡메치기와 민속놀이 체험이 한창인 의령 보천과채마을. 친정 방문이 쉽지 않은 결혼이주여성들이 경남도가 마련한 정보화마을 화상상봉 시스템을 통해 고국의 가족들과 그간의 소식을 나눴습니다. 이주 여성들은 이번 화상상봉으로 한국의 따뜻한 인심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부모님, 친구들이 또 동생들이 이렇게 또 같이 얘기할 수 있잖아요. 얼굴도 보여 할 수 있어요. 그래 좋아요.
이 밖에도 경남도는 도민들이 꽉 찬 보름달만큼이나 행복한 추석이 될 수 있도록 추석 연휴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귀성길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주말, 도민들의 편의를 위해 시외버스와 고속버스를 증편 운행하고 상습 정체 구간은 우회도로를 지정해 운영하는 등 특별교통대책을 추진합니다. 또한 응급환자 발생에 대비해 비상진료대책 상황실을 설치하고 도내 소재 병원을 비롯한 약국이 당번제를 실시해 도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할 예정입니다.
응급 환자가 발생하면 119에 전화를 하셔서 안내를 받을 수도 있지만 국번 없이 1339번을 누르시면 24시간 의사가 상주하고 있는 창원 응급의료정보센터로 바로 연결되어 응급처치 안내와 의료상담 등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응급의료정보센터에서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응급의료기관 안내는 물론 가까운 병의원이나 약국도 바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경남소방본부에서도 화재나 구조구급 등 각종 사고를 예방하고 유사시 신속한 대응을 위해 도내 전 지역 소방공무원과 의용소방대원 등 15,000명이 특별 경계근무를 서게 됩니다. 한편 김두관 도지사는 창원 일대 개인택시조합을 방문해 추석 연휴 기간에도 쉬지 않고 일하는 택시기사들을 찾아 격려하는 등 도민과 함께하는 따뜻한 추석 맞이에 동참했습니다. 오랜만에 가족 친지들이 한자리에 모여 정을 나누는 한가위, 안전사고 없이 즐거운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